네. 네.
자, 알았어요. 몇 쪽 질문?
사백이 번.
복소수만, 복소수 행렬 말고 복소수요. 질문이요.
사백이 번.
사백이 번이요.
사백이 번.
사백이 번이에요. 사백이 번 몇 쪽이야?
오십칠 오십칠 쪽이요.
오십칠 쪽에 사백이 번. 사백이 번 볼게. 이거 별표 좀 해봐. 자, 문제를 다시 읽고 맨 위에 얘들아 복소수의 성질 나와 있거든? 맨 위에 유형 구에 거기 한번 좀 다시 봐봐. 사백이 번.
네, 빨강색.
사백이 번. 수민아, 딴 거 풀지 말고 봐봐요. 여기 봐봐. 여기 봐. 너네 얘들아 위에 이게 보여? 자, 이런 복소수가 있어. 여기 보세요. 근데 여기 바가 있어. 무슨 말이야?
켤레.
Z 켤레
얘의
켤레.
복수.
켤레.
켤레 복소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거지. 근데 거기 위에 다시 이게 있어. 그럼 뭐야?
그냥 Z.
그냥 Z.
다시 이거의 켤레를 구하여라 라는 거지. 그럼 뭐가 돼?
Z.
이게 되지. 그치? 그거를 써먹을 거야? 그걸 써먹을 거야? 그럼 첫 번째 얘 동그라미에서 밑에 빈 공간을 좀 끌고 나와봐요. 첫 번째 조건. 자, 이게 알파랑 베타 바가 일이라고 써있어. 자, 해봐. 저기 위에다가 통째로 켤레를 할 거야. 나처럼 해. 그럼 여기도 뭐 해야 돼? 우변도 똑같이
바.
켤레를 해야지. 그치? 바를 그어야지. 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되게? 리카 써봐. 얘 결과가 어떻게 되게?
이.
알파에는 켤레가 없었잖아.
네.
그치? 베타에만 켤레가 있었는데 여기 전체에 다시 켤레를 할 거야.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어?
바. 바.
알파,
알파.
바.
바, 그 다음
베타.
베타.
베타는 이렇게 바뀌지. 그 다음에 일의 켤레는 뭐야?
네. 일.
일 이렇게 바뀌잖아.
음.
음, 그래서 너네가 아는 힌트가 이렇게 두 개에 세 개가 있는 거야. 이거 가지고 얘 구하는 거야. 이거 가지고 얘 구하는 거예요. 자, 여기 첫 번째 거. 첫 번째 식에서 내가 구하라는 거 구해봐. 첫 번째 식에서 베타 바가 얼마인지 구해봐.
얼마야? 첫 번째 식에서 베타 바 구하세요. 얼마?
알파분의
어, 알파분의 일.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치? 자, 두 번째 식에서 뭐 구할까? 뭐 구해볼까?
베타?
베타 구해볼까?
네.
뭐? 베타?
베타는
베타는 뭐 돼?
알파 바분의 일.
뭐라고?
알파 바분의
어, 알파 바분의 일. 이거 요거 가지고 이 새로운 두 개의 힌트를 어, 걷어냈어. 그럼 이거 가지고 요거에다가 적용시킬 거야. 자, 얘가 지금 얼마라고 구했어?
베타.
얼마라고 구했어?
네, 베타.
베타라고 했지? 그럼 여기가 베타로 바뀌는 거 맞아?
오.
바뀌고. 그다음 여기는? 여기 어떻게 바뀌어?
어, 파.
음, 여기서 얘들아 뭘로 뭐 구할 수 있어 다시?
베, 알파.
알파 구할 수 있어? 알파?
네.
알파는 뭐야?
바, 베타. 베타분의 일.
베타 바분의 일. 어, 이것도 구할 수 있네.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
알파.
알파로 바뀌지.
오, 대박.
됐어? 그럼 끝났는데? 자, 그럼 얘가 뭐야? 읽어봐. 바뀐 걸로 읽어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아이.
어, 근데 얘도 바뀌었지? 뭘 구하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복소수는 자리 바꿔도 똑같아. 교환법칙 성립이 되는 거야? 그럼 이것도 답이 얼마인 거야? 오아이. 답이 오아이. 그러니까 식을 자꾸 변형해보라고 요리조리. 또요.
사백칠 번.
삼백구십팔? 맞아?
네.
삼백구십팔 번 볼게요. 삼백구십팔 번 별표 이거 중요합니다. 별표. 삼백구십팔 번. 자, 허수 Z에 대하여, 자, 밑줄 쳐. Z 제곱이 뭐여야 된대?
실수.
어, 이게 완전히 중요한 거. 얘가 실수여야 돼. 그럼 Z는 뭘까 생각해보는 거야. 자, Z가 문제 봐봐. Z가 원래 어떤 수였어?
허수.
허수. 허수. 근데 허수를 제곱했더니 뭐가 돼야 돼?
실수.
실수. 다시 생각해봐. Z는 어쩌고저쩌고 생겼는데 여기 i가 분명히 들어간 숫자라는 거야. 허수니까. 그치? 근데 걔 제곱했더니 뭘로 바뀌어?
실수.
어, 딱 떨어지는 실수로 바뀌고 i가 사라져야 되거든. 그러면 Z는 무슨 수였을까 생각해봐. 무슨 수야?
순허수.
순허수.
이해가 돼? 이 관계를 알아야 돼. 너네가 얘를 보고 아 얘구나를 알아야 돼. 예를 들어볼까? 자, Z가 순허수야. 뭐, 뭘, 뭐 할까? 어떤 애 할까? 팔 아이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이거를 뭐 시켜봐?
제곱.
제곱. 제곱해봐. 그럼 뭐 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육십사. 실수 됐잖아.
음.
그지? 됐죠? 근데 Z가 만약에 사야. 그럼 Z제곱은 뭐야?
십육.
어, 얘도 실수인데요 라고 하면 안 되는 이유가 Z가 무슨 수라 그랬어?
허수.
허수라 그랬어. 근데 얘는 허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 말고 이런 경우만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럼 Z는 무슨 수야? 순허수야, 윤서야. Z가 무슨 수라고?
순허수.
순허수. 거기 써놓으세요. Z는 무슨 수? 순허수. 그러니까 요런 애라고, 요런 애. Z는 무슨 수라고?
순허수.
순허수. 그래서 생겨먹은 게 이런 형태여야 된다. 맞죠? 됐죠? 그럼 일 번부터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생각해보면 되는데 일 번. 자, Z라는 허수가 있는데 거기에 켤레를 취한 것과 똑같냐고 말했어. 맞아?
아니요.
응. 얘는 이건데 얘의 켤레는 뭐야?
마이너스
어, 그럼 똑같아? 안 똑같잖아.
아니요.
여기 부호가 다르잖아. 그럼 일 번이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거야. 그럼 이 번 어쩌라는 거야? 뭐야? Z는 그냥 비아이지. 비아이지. 근데 옆에 Z에다 뭘 한 다음에?
바.
어, 바를 한 다음에 거기다 다시 뭘 붙여라?
마이너스.
어, 그럼 얘에다 다시 마이너스를 붙이면 뭐 돼?
비아이.
비아이가 되잖아. 그럼 서로 어때?
같아요.
같아지죠? 그러니까 답은 몇 번?
이 번.
어, 이 번. 이런 식으로 해봐. 직접 해봐야 돼. 눈으로 쓱쓱쓱 해서 애들 안 풀려. 중삼이랑 달라. 또 질문?
사백칠 번이요.
사백칠 번 갑시다. 사백칠 번. 자, 복소수 Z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Z 플러스 Z 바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복소수 Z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너네가 설정하는 거야. 자, 설정할게요. 거기다 써. 사백칠 번. 자, Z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어떻게 설정할까?
A 플러스 비아이.
어, 쓰세요. 자, 그러면 여기 Z라고 설정된 거를 가와 나의 조건에 뭐 시켜?
A.
대입시키는 거야. 가부터 갈까? 순서대로 가. 자, 가에다 뭐해?
A.
대입시켜. 그럼 가가 어떻게 바뀌어?
일 플러스 I 플러스 A 플러스 비아이는
자, 그럼 이거 실수 부분 누구?
A 플러스 일.
음, A 플러스 일 더하기 허수 부분
B 플러스 일 I.
이렇게 바뀌지.
네.
자, 얘가 뭐 돼야 돼?
양의 실수.
양의 실수야. 얘들아 생각해. 무슨 실수라고?
양의 실수.
양의 실수. 그럼 누가 지금 사라져야 되니?
B.
누구?
B.
어, 여기가 사라져야 되는 거지.
네.
그치? 그럼 얘가 영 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아? 그럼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야. 됐어? 그럼 양의 실수 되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얘가 무슨 수 돼야 돼?
양수.
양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생각만 해놓고.
네.
맞아? 그 다음에 이, 나! 자, 나는 둘이 뭐 저래?
곱해요.
곱하래. 식을 쓸게. Z는
A 플러스 B I.
A 플러스 B I. 윤서야 그만 자. Z 봐.
A 마이너스 B I.
음, 이걸 곱했더니 뭐 돼야 돼?
사.
사. 자, 이거 전개한다. 합차 공식이야. 뭐야?
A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음, 걔가 뭐 돼야 돼?
사.
근데 아까 위에서 구한 게 뭐지?
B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대입해?
마이너스 일. 대입.
그럼 어떻게 돼?
A 제곱 플러스 일은 사.
이렇게 돼?
네.
그럼 A 제곱은?
삼.
삼? 그럼 A는?
풀마 루트 삼.
풀마 루트 삼인데? 됐어? 자, 근데 우리 아까 A! A! 여기 봐! 얘가 무슨 수 돼야 돼?
양수.
양수 돼야 되는데? 근데 여기 A 두 개가 나왔는데? 그럼 둘 다 다 조건에 맞나?
아니요.
안 맞아? 안 맞는 애가 누구야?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럼 여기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버려야지? 그럼 A는 얼마?
루트 삼.
루트 삼. 됐어? 자, 그러면 Z가 이제 완벽해졌는데? Z는 그럼 어떻게 생긴 놈이야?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I 이렇게 생긴 놈이지.
마이너스 I.
그쵸? 자, 그럼 답은 Z와 Z bar를 더해라. 그럼 최종답 Z가 뭐지?
루트 삼
마이너스 I, Z bar는?
루트 삼 플러스 I.
걔네들을 뭐해라? 더해라. 그럼 날라가. 답은?
이 루트 삼.
어, 이 루트 삼. 또, 딴 거.
아니, 삼백칠십육 번이요.
삼백칠십 어디였니? 삼백칠십육 번 볼게요. 삼백칠십육 번. 자, 삼백칠십육 번도 Z를 일단 간단하게 하는 거야.
자, Z 먼저 간단히 하자. 이거 뭐 시켜야 돼?
실수와.
어, 실수와. 그럼 여기 얼마 곱해?
일 마이너스 i.
얘도?
일 마이너스 i.
자, 그럼 분모 이 정도는 이제 딱 외워지다시피 해야 된다 했어. 몇 분의?
이분의
분의. 자, 분자는?
이.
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야?
일. 네.
어. 자, 그럼 Z는 최종 뭐?
이분의 삼 마이너스 i.
자, 이거 가지고 옆에 몇 제곱, 몇 제곱씩을 구하라 했어.
세제곱.
세제곱씩을 구하려면 이거 가지고 차수 높이는 거. 차수 높이는 거 하는 거야? 오늘 계속 같은 유형의 질문 계속 하고 있어. 자, 누구 없애?
이.
어, 그럼 어떻게 돼?
이 제트는 삼 마이너스 i.
그럼 누구 이항해?
삼.
응, 삼 이항할게. 얼마?
이 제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i. 양변 뭐 시켜?
제곱.
제곱, 여기 제곱, 여기도 제곱. 자, 얼마야?
사 제트 제곱 마이너스 십이 제트 플러스 구는
이거 잘 계산해야 된다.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그 다음
사 제트 제곱 마이너스 십이 제트 플러스 십은 영.
이거 가지고 옆에 거 구하는 거잖아. 다음 값을 구하시오. 자, 너네가 최종 구한 식 이거고 쟤 구하래. 자, 그럼 일단 얘 뭐 해야 될 것 같아?
이로 나눠.
그치, A로 나눠야 계수가 좀 맞지. 어. 그럼 얼마?
이 제트 제곱 마이너스 육 제트 플러스 오는 영.
그럼 이거 가지고 자, 얘 만들기 시작할 거야. 자, 여기에다 일단 뭐 쓰자고?
이 제트 제곱 마이너스 이 제트 플러스 오.
음, 근데 여기 세제곱이지? 뭐 곱하라고?
Z.
Z. 자, 그럼 확인해. 얘 곱하면 얘 돼?
네.
얘네 곱하면 얘 돼?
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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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돼요.
돼? 그럼 뭐 건드릴 거 없고 얘네 곱하면 얘 돼?
네.
그럼 뒤에 뭐만 붙여?
플러스 이.
근데 얘가 얼마라 그랬어?
영.
그럼 얘 날라가잖아. 그럼 답은 얼마?
이. 선생님, 삼백칠십칠 번에 답이 사가 맞나요?
칠십 몇 번이요? 칠십칠 번, 사 번이요. 됐어요. 그만 자요. 너네 학교에서도 자지? 수업 시간에.
아니, 없어요.
자잖아. 몰래 몰래 자잖아. 애들 막
조금 조금 자는데 이게 자면은 쌤이 벌점 뭐예요?
그래, 조금 조금씩 잔다고?
네.
자, 이제 개념 원리로 갑시다. 구십오 쪽. 여기서 드디어 잠이 깨서 쫑알대기 시작한다. 자, 개념 원리 구십오 쪽이요. 우리 요거 하면 복소수가 끝납니다.
오, 어, 선생님 시험 봐요?
복소수? 이게 단원이 어떻게 끊어져 있는지 모르겠네. 확인해볼게.
시험을 다 땄어. 아니, 이거 준비를 해야 되잖아.
준비를 해야지. 시험 보면. 자, 구십오 쪽 여기 어려워요. 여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복소수 어려웠네 라고 하면 더 많이 어려울 거야.
아니, 내나.
자, 구십오 쪽 봐봐. 제목도 중요해. 뭐라고 써있어?
i의 거듭제곱, 음수의 제곱근.
자, i의 거듭제곱 먼저 할 거야. 얘들아, 거듭제곱이 뭐야?
계속
어, 계속 똑같은 애를 곱하는 거지? 봐봐. 자, 제목이 i의 거듭제곱이야. 계속 반복해서 곱해보자 이거야. 자, i는 그냥 i고 해. 자, i를 제곱해. 이거 얼마라고 배웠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배웠지? 집중해야 돼. 자, 그러면 i의 세제곱은 얘들아 뭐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에다가 다시 i를 곱하라는 얘기지.
네.
그치? 그게 i의 세제곱이지. 이해돼? 그럼 이거 뭐야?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i지. 이해됐니? 자, 그럼 i의 네제곱은 뭐야?
일.
이거 뭘까? 이거를 이렇게 써도 돼? i의 제곱을 다시 제곱 이렇게 써도 돼?
네.
어, 근데 i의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
어, 그걸 다시 제곱하니까 답은?
일.
어, 얘가 되게 특이한 숫자야. 일이야? 그럼 이거 다음엔 뭐가 나올까?
마이너스.
i의 다섯 제곱은 일에다 다시 i를 곱하라는 거지. 그럼 다시 뭐 돼?
I.
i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그치? 그러니까 일이 나오는 순간이 중요한 거야. 일이 나왔어. 거기다가 다시 i를 곱하면 다시 그 i가 나오는 거지. 그럼 i의 여섯 제곱은? 여기다 다시 또 i를 곱하는 거지.
마이너스 일.
그럼 뭐야? 마이너스. 어? 패턴이 뭐야?
네.
패턴이 뭐야? 어? 그럼 누가 자꾸 반복해서 나오는 것 같아?
마이너스 일.
i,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그 다음 일이 자꾸 반복되는 거 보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네.
다시 정리해서 쓸게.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됐지? 근데 여기다 다시 i 곱하면 뭐라고? i의 몇 제곱이야?
다섯 제곱.
여기 보세요. 자, 여기가 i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네 제곱이 일이잖아.
네.
그러면 여기다 i를 한 번 더 곱하면 i의 몇 제곱이 돼? 다섯 제곱이지.
네.
그치? 그 다섯 제곱이 다시 뭐랑 똑같아?
I.
i랑 똑같으니까 여기가 i의 다섯 제곱 되는 거 맞아?
네.
어. 그럼 여기다가 i를 한 번 더 곱하면 i의 몇 제곱?
여섯
여섯 제곱이 얘랑 똑같지 않을까? 그 다음은?
i의 일곱 제곱은 얘랑 똑같을 거고 i의 여덟 제곱은 얘를 다시 제곱하니까 다시 일이 되는 거야. 맞아? 얘가 일이 됐어? 그럼 그 다음엔 다시 뭐가 되는 거야? 다시 i가 되는 거야. 그럼 i가 되는 건 i의 몇 제곱? 아홉 제곱. 그 다음 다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i의 열 제곱.
열 제곱.
그 다음은 마이너스 i가 되는 건 십일 제곱.
열한 제곱.
그 다음 다시 일이 되는 건 i의 십이 제곱으로 계속 네 개씩 계속 묶여져 가면서 계속 순환이 되는 거 보여?
네.
그래서 i는 이렇게 계속 똑같은 세트가 사이클을 가지면서 계속 돌아다녀. 알겠어? 그래서 뭔가의 주기를 가져. 이걸 주기성이라고 하거든. 거기까지는 몰라도 되고 계속 누가 반복돼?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어, 이 네 개가 자꾸 반복되는 거야. 네 개가. 됐어? 네 개가 반복되는 거야. 그럼 봐봐. 이거 보세요. 제일 첫 번째 줄 봐. 첫 번째 줄 여기 보란 얘기야. 이렇게. 첫 번째 줄의 값은 다 얼마로 똑같아?
i.
i로 똑같지? 그럼 여기에 지수가 얼마야?
일.
일. 그 다음 오. 그 다음은 구. 그 다음 지수는 뭐게?
십삼.
십.
삼.
삼. 그 다음 지수는 뭐게?
십칠.
어, 이런 애들의 값은 전부 다 뭐라고? i라고. 계속 반복돼서 나타나니까 순환소수처럼 마치. 이해가 됐어?
네.
어, 그 다음, 자, 그 다음 i를 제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얘의 지수는 얼마야?
이.
이. 그 다음 육.
육.
그 다음 십. 그 다음 뭘까?
십사.
십사. 그 다음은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지수들은 전부 다 계산을 하면 얼마가 돼?
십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자, 세 번째 줄, 얘 i의 세제곱은 답이 뭐야?
마이너스 i.
어, 근데 지수가 얼마야?
삼.
삼, 칠, 그 다음 십일, 그 다음 십오, 그 다음 십구.
십일, 십오, 십구,
이런 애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i의 값을 갖는다고. 마지막! 자, 지수가 얼마이네?
사.
사, 그 다음 팔, 그 다음 십이, 그 다음 십육, 그 다음 어, 이런 애들은 전부 다 값이 얼마야?
팔. 십이, 십육, 이십. 일.
일일 거라고. 됐어? 그래서 몇 개씩 끊어져?
네.
네 개씩 끊어져. 그럼 사의 배수로 끊어지는 거지.
네.
됐어? 그럼 일로 딱 떨어지는 것의 지수가 사의 배수인 거 보여, 얘들아?
네.
됐어? 그럼 잡아. i인 애들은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인 애들이야?
일.
그래, 일인 애들. 이해됐어? 됐어? 사로 나눴을 때, 사로 나누었을 때, 자, 써줄게. 나눌 때 나머지가 얼마인 애들? 일인 애들은 전부 다 값이 얼마라고? i일 거라고. 그럼 얘네들의 지수의 공통점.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인 애들이야?
이.
이인 애들이지. 얘네들은 전부 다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어, 그 다음 얘네들의 지수의 공통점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인 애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i야.
삼.
그 다음 얘 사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없이 딱 떨어지는 애들은 전부 다 값이 얼마?
떨어져. 일.
일이라고. 이해됐어? 됐어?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책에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다시 사로 나눌 때 나머지가 얼마라고?
일.
일. 그걸 어떻게 표시해? 어떤 애를, 어떤 자연수를 봐. 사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얼마다?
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 책에 그렇게 써있어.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해?
사 엔 플러스 이.
응. 그럼 얘는 어떻게 표시해?
사 엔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삼.
삼.
그럼 얘는 어떻게 표시해? 사 엔 플러스, 굳이 나머지를 쓰자면 어, 이렇게 표현을 하겠다는 얘기야.
사 엔
그래서 책에 그렇게 써있는 거야. 됐어? 그래서 너네는 뭘 외우냐면, 자, 이걸 외워야 돼. 자, 계속 몇 개씩 반복된다고?
네 개씩.
네.
네 개씩 순서를 기억하는 거야. 그냥 i는 i고 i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 네 제곱, i의 네 제곱은
마이너스
일.
일. 다시 이 순서의 패턴으로 사이클이 계속 돌아간다고. 이해됐어? 그럼 질문. 자, i의 구십구 제곱은 답이 뭘까요? 너 어떻게 풀어? 여기서 포인트가 뭐야? 누구?
사로 나눴어요.
지수지. 그치? 지수를 뭘로 나눠?
사로 나눠.
사로 나눠. 왜냐면 네 개가 자꾸 사이클 주기로 도니까 얘를 뭘로 나눠?
사.
사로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구십구 나누기 사 하면 얼마야? 사, 이, 팔 해?
이십사.
십구 그러면 사.
사.
그럼 나머지 중요하다니까? 나머지 얼마?
삼.
삼이지? 그치? 그럼 나머지가 중요하다고 얘들아. 나머지가 삼인 건 몇 번째 거야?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그러니까 이거의 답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일 거라고. 왜? 아, 굳이 써볼게. 봐봐. 자, 구십구 제곱은 i의 네 제곱에 몇 제곱이야 일단? 이십사 제곱이지. 그치? 거기에 곱하기 i의 몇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i의 네 제곱이 얼마야?
일.
그럼 일의 구십, 이십사 제곱은 일. 없어지지? 그럼 뭐만 남아?
I 세제곱.
i 세제곱. 근데 i 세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이렇게 풀어. 됐어? 그래서 이 주기를 외워야 돼. 알겠죠? 자, 지금 빨리 외우세요. 더 네 개.
다 외웠지? 너무 졸리지? 자, 백팔십팔 번으로 가볼게. 구십칠 쪽. 구십칠 쪽 너무 졸리면 너네 혼자 풀 때 절대 못해. 하나도 생각이 안 나. 자, 팔십팔 번에 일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문제 보세요. 왜요?
추워요.
추워요? 일 번 문제 봐봐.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봐. 이거 상식적으로 저거 백사십사 번을 다 더하라는 얘기가 아닌 거지? 그치? i의 거듭제곱은 뭔가의 주기를 가진다 했어. 봐봐. i가 얼마야, 얘들아? 그냥 i.
I
I
그냥 i. i 제곱은 마이너스 일, 세제곱은 마이너스 i, 네제곱은 그 다음 i의 다섯 제곱이 다시 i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I
그럼 i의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가 이렇게 한 세트겠지.
네.
됐어? 다시 써볼게. 얘는 그냥 i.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얘는 플러스 일이 일단 한 세트고 그 다음에 또 네 개가 한 세트로 똑같은 규칙적으로 배열이 되지.
플러스 일. 네.
근데 얘 지금 다 덧셈이잖아. 그런데 이 한 세트의 합이 얼마야?
영.
영이죠. 됐어? 그러면 이러한 세트가 총 몇 개 나오는지 생각해보면 되지 않을까?
네.
백사십사 제곱까지 생각해. 요런 세트가 몇 세트 나올까? 구하려면 백사십사를 어떻게 해?
사로 나누면
사로 딱 나누면 어떻게 되니?
삼십.
사, 삼, 십이, 이십사, 그 다음 딱 나누어 떨어지죠?
팔. 네.
그러면 이렇게 영이 나오는 세트가 총 어디 어디?
아, 삼, 삼, 육.
아유, 서른여섯 세트 나오지? 그럼 영이 나오는 세트가 총 몇 개? 서른여섯 개니까 이 서른여섯 세트의 총합은 얼마야?
영.
영이지? 근데 앞에 뭐 남았어?
일.
답은 얼마?
일.
문서야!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은 연필을 드시고 규칙을 너네가 찾아봐. 자, 다음에 계산하시오. 자, 연필 들고 써봐. 자, 첫 번째 건 그냥 뭐분의 뭐야?
I
어, i분의 일 쓰세요.
그 다음 두 번째 거 뭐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i 제곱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지. 그 다음 세 번째 건 i의 세제곱이 뭐야?
마이너스 i.
어, 그럼 얘 어떻게 바뀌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분의 일로 바뀌지. 이해되고 있어? 더하기 i 네제곱분의 일은 일이죠?
네.
더하기 그 다음에 i 다섯 제곱분의 일은 다시 뭐 돼?
i분의 일.
다시 i분의 일 되겠지.
네.
그 다음 여섯 제곱은?
마이너스 일.
어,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 그러면 앞에 네 개가 이렇게 한 세트 묶어보세요. 네 개, 네 개씩 자꾸 세트야. 거듭제곱은 몇 개씩 세트라고?
네.
네 개씩. 자, 이거의 합이 얼마니?
영.
그럼 그 다음 네 개도?
영.
영. 그 다음 네 개도?
영.
영. 그치. 근데 몇 번째 것까지?
이천이십삼.
어, 그럼 이천이십삼 번째까지 네 개 세트가 몇 개 나오는지 구해야 되지. 어떻게 구해? 이천이십삼 나누기 사 해야 되지.
사. 네.
그러면 딱 나눠 떨어져?
아니요.
아니야? 뭐 어떻게 돼?
나머지가 삼.
어, 나머지가 뭐야? 삼이야? 그럼 얘들아 영이 계속 나오다가 뒤에 세 개의 분수가 남았다는 얘기잖아.
네.
그 세 개의 분수가 뭘지 써볼 거야? 너네 써? 뒤에 더하기 영이 땡땡땡땡땡땡 네 개씩 묶여서 영으로 가다가 뒤에 몇 개가 남았다고? 세 개. 이해됐어? 나누기 사 했더니 나머지가 삼 남잖아. 그 세 개가 뭘까?
i분의 일.
음, i분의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i분의 일.
음, 이렇게. 그럼 이 전까지는 다 영이고 요거 세 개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얘네 두 개가 어떻게 돼? 사라져? 답은? 마이너스 일. 쉬자 십 분.